더 타면 윤아 이건 맛없다.
음.
여기다 올릴게. 이제 요걸 올려보자고. 얘가 좀 와야지, 그지?
불이 좋다.
그러니까 형님. 이제 얘가 이제 와야 돼요. 자리를 잡아야지. 또 한 번, 그지? 기름이 좀 떨어지고.
아, 왜 이리 안 잡수세요?
어. 짠 한번 하고 먹자 그러면.
응? 아니, 아무리 뭐,
형님 이쪽, 이쪽으로 올려놨어요.
오케이. 아, 좋다.
아유.
이제 손이 뜨거워. 이제 조금씩 이래봐. 이것도 하나 하나씩 뜯자. 그지?
걔 눈 빨리는데 이거 하나 줘.
아, 등갈비 이거 간다. 이게 지난주지, 그정님?
음, 난
소고기로 코팅하고 돼지고기로 입가심하고. 이거 잘 내버려야 돼 이거.
호돌이.
있어요? 응.
좋아 좋아. 참. 원래 이렇게 이래고 먹어야 되는 건데.
아, 좋다 이거.
야,
그지?
기름도 쫙 빠지고.
등갈비 먹으면 저번에 그정님 등갈비 먹으면 윤호야 다른 건 끝이야.
응,
이제 우리가 이거 다음에 솔트를 하나 사자고 형님. 허브 소스라든지 저 뭐 매운 소스 솔트 있지?
응.
파는 거 그거 사서 뿌려가지고 먹으면 등갈비는 더 맛있거든.
솔트도 어?
집에 많이 있어.
어디 뭐 어느 나라 솔트가 왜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더 맛있고 뭐 더
우린 저기 거 좋아해. 북한 거.
아, 북한이요?
우리 히말라야산.
아, 근데 제가 봤을 때 김한 형님은 빨리 형수님을 만나야지 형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유,
김한이는 원래 이거 좋아해. 지가 하는 거 좋아하고.
예, 진짜 형수님이 좋아하죠. 보면은. 근데 여기서 제일 빨리 만나실 분은 하경 형님이죠, 하경 형님.
아, 있어?